안녕하세요. 강원 책TV입니다. 김재란 시인의 세 번째 꽃사태라는 시집을 읽어봤는데요. 그 중에서 가을에 관련된 시 두 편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을. 지금 나는 너의 심장부를 밟고 서 있다. 낭자한 선혈이 온 마음을 적신다. 피투성이인 채로 너를 닮아가는 나의 가슴에는 통증이 인다. 노란 깃발을 단 채로 무너지는 그리움의 아성. 아프다. 잠시 눈이라도 감자. 순하던 세포마다 물은 마르고 축조했던 뼈대가 무너진다. 신음도 투정도 없이 어찌하여 너는 그리 침묵으로 일관하느냐. 오, 너의 심장을 밟고 나는 서 있다. 네, 이 김재란 시인은 전남 목포 출생이신데요. 춘천을 또 강원도를 많이 사랑하셨어요. 그래서 시인의 시집 중에는 춘천과 또 강원도, 그 중에서 영월기행, 경춘가도를 가다, 그리고 속초, 청령포에서 등등 강원도를 배경으로 한 그런 시도 많이 목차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. 그러면 가을에 대한 시 한 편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. 문배마을의 가을. 문배마을의 가을은 온통 염색의 계절이다. 도시 사람들도 새삼스레 산골 사람이 된다. 걸치고 온 멋진 옷 스스럼 없이 벗어던지고 하늘빛, 산빛, 그윽한 옛빛깔로 물들인 먼 훗날에 곱디고 온 추억의 옷으로 갈아입는다. 문배마을의 가을은 강아지도 다람쥐도 가을물이 들고 마을 인심에서도 가을 냄새가 난다.
문배마을은 춘천 근교의 봉화산 자락에 있는데요. 구곡 폭포를 거슬러 올라가서 임도를 지나면 나오는 마을입니다. 그 마을에 가면 마을이 한 대여섯 집 되는데요. 모두 등산객들을 위한 그런 맛깔난 산채 비빔밥을 하고 그 외에 시골스러운 음식을 하는 그런 곳이 많은 마을이지요. 아마 시인도 이 문배 마을에 다녀온 모양입니다. 네, 그럼 여러분들도 가을 만끽하시기 바라면서 오늘 강원 책TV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지요. 안녕히 계십시오.